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의 의로움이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의 의로움을 능가하지 않으면 결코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살인해서는 안 된다. 살인한 자는 재판에 넘겨진다고 옛 사람들에게 이르신 말씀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자기 형제에게 성을 내는 자는 누구나 재판에 넘겨질 것이다. 그리고 자기 형제에게 바보라고 하는 자는 최고의회에 넘겨지고 멍청이라고 하는 자는 불붙는 지옥에 넘겨질 것이다. 그러므로 네가 제단에 예물을 바치려고 하다가 거기에서 형제가 너에게 원망을 품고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거기 제단 앞에 놓아두고 물러가 먼저 그 형제와 화해하여라. 그런 다음에 돌아와서 예물을 바쳐라. 너를 고소한 자와 함께 법정으로 가는 도중에 얼른 타협하여라. 그러지 않으면 고소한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넘기고 재판관은 너를 형리에게 넘겨 네가 감옥에 갇힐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네가 마지막 한 입까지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에서 나오지 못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오늘 독서와 복음의 메시지는 한편으로 뚜렷하면서도 잘 새겨들어야 됩니다. 뚜렷한 이유는 너무 명확하기 때문에 그래요. 죄를 지은 이는 벌을 받는다. 의로운 이는 상을 얻는다. 우리의 전통적인 가톨릭 교회 가르침이죠. 죄를 짓다가도 뉘우치면 괜찮다. 괜찮은 길을 가다가도 죄를 짓기 시작하면 그 결과를 얻게 된다. 이건 뭐 3살짜리 어린애라도 말귀만 트이면 알게 될 내용입니다. 그런데 그걸 알아야 됩니다. 죄를 짓는 이들이 죄를 짓기 싫은데 죄를 지을까요? 죄를 짓는 게 좋아서 죄를 지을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좋아서 짓는 겁니다.
이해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아내에게 예를 들어 담배는 싫은 거지만 담배를 피고 중독된 사람에게 담배는 좋은 겁니다. 의인들은 죄라는 것 자체를 혐오하기 때문에 거기에서 될 수 있으면 멀리 떨어져 나오려고 하고, 악인들은 반대로 의로운 영역 자체를 혐오하기 때문에 거기에서 최대한 떨어지려고 하는 겁니다. 어쩔 수 없어 가끔씩 그걸 건드릴 수는 있어도 의롭게 살다가 무언가에 휘말려서 죄스러운 상황에 잠깐 빠져들 수는 있어도 근원적으로 죄를 혐오하는 겁니다. 의인은 죄를 혐오하고 악인은 선을 혐오하는 겁니다. 왜 젊은 애들이 노는 걸 어른들이 보면 이해를 못할 때가 있잖아요. 자는 저런 게 재밌나? 그죠? 내 휴대폰 들고 쳐다보고 막 뭐 뿅뿅뿅뿅뿅뿅 하고 있으면, 그죠? 할머니가 보기에는 아이고 저 뭐 재밌다고 저래 붙들고 앉았노? 하지만 그 아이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재미를 가져다 주는 거죠. 자, 이제 이런 바탕으로 복음으로 천천히 빠져들어가 봅시다. 의로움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무엇이 의로움인가? 그리고 하늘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선 어떤 의로움이 필요한가? 헌데 전제 조건에다가 굉장히 뭔가 무거워 보이는 짐을 지우는 것 같습니다. 뭐라고 얘기하느냐? 자, 하늘나라 들어가고 싶으냐? 근데 너희가 갖고 있는 의로움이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의 의로움을 능가해야 한다. <gasps> 이 말 들으니까 막 끔찍합니다. 왜? 우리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 잘 모르죠. 그 당시에 가장 극단적인 이 율법주의자들, 뭐 예를 들어서 우리 툭하면 조가망가 빼먹잖아, 그죠? 바리사이들은 그런 거 없습니다. 조가에다가 망가에다가 중간에 낮기도에다가 삼종기도 세 번 다 아침에 점심때 저녁때 다 바치고, 또 9시에 교황님께 바치는 기도 드리고, 또 오후 3시에 자비를 구하는 기도 바치고, 그것도 모자라 갖고 성모님 또 들고 다니면서 바닥바닥 바치는 거예요. 바칠 필요도 없는 것까지 다 챙겨 바치는 겁니다. 그거를 능가하래. <gasps> 왜 그래 합니까? 신부인 내라도 그래 못하겠다. <laughs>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을 잘해야 되는 겁니다. 능가하라는 건 극단적인 율법주의적 삶을 살아서 능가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의로움이라는 관념 자체를 올바로 이해해야 그것을 넘어설 수 있고 극복해낼 수 있는 겁니다. 바리사이들의 의로움이 뭡니까? 선을 쫙 그어놓고 이 안에 들어와 있다를 가늠하는 겁니다. 그들의 내면은 사실 죄를 사랑하는데, 예를 들어서 한 남자가 한 여자와 간음을 저지르고 싶은데 간음하지 말라라는 계명이 있으니 그 앞에 서 있는 겁니다. 하지만 마음에는 늘 외간 여자를 쳐다보면서 간음할 대상을 물색하고 있는 거죠. 기회만 되면 그걸 실행하고 싶은 겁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의로운 사람이냐? 율법을 철두철미하게 지키고 있기 때문에 아니라는 겁니다. 앞서 제가 얘기했잖아요. 그죠? 악인들은 사실상 악에 끌리는 사람들입니다. 설령 악인들이 미사에 나올 수는 있지만 미사 자체를 사랑하지는 않는다고요. 그냥 울며 겨자 먹기로 나오는 거지. 나와야 된다 카해. <laughs> 안 나오면 엄마가 자꾸 뭐라 카해. 예. 미사 자체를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절대. 예수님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고요. 암만 성체를 입에 집어넣는다고 몇 번을 집어넣지만 성체 자체에 대한 그 은총의 감각이 깨어서 그걸 먹는 게 아니라고요. 반면 그들은 어둠의 행실을, 죄를 향해서 나아가기를 원하는데 돈을 미친 듯이 벌고 그걸 나 혼자 다 쓰고 다른 사람의 앞에 아나무인이고 싶고 나 혼자 막 명예와 권력을 쥐고 딴 사람들을 막 내 마음대로 부리고 싶고, 남편은 아내를, 아내는 남편을 전부 다 자기 사람, 아내 사람으로 둬가지고 내가 욕구하는 대로 부리고 싶은데 그러지 말라 하니 <laughs> 참고 사는 거죠. 그래서 설명이 들어갑니다. 살인하지 말라라는 계명이 있다. 근데 살인은커녕 누군가에 대해서 부정적인 감각을 갖는 것 자체로부터 이미 살인은 시작되는 거다. 거기서부터 주의하고 조심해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누군가를 증오하는 데서부터 너희의 살인이 시작되는 거다. 자, 그러면서 이제 설명이 계속 지나갑니다. 그리고 우리가 약간 의아한 부분이 있는데 이건 뭐냐? 바로 그거죠. 제단에 예물을 바치려고 하다가 너에게 원망 품은 형제라는 부분입니다. 여기에서는 두 사람이 다르게 들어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
가톨릭 신자들 중에는 착한 병에 걸린 사람이 있습니다. 이 착한 병은 우리를 어떻게 만드느냐? 다른 사람이 기분 나빠하면 내가 죄진 줄 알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누군가가 기분 나빠하면 내가 죄를 짓는 거라고 착각을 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 단적인 예로 그럼 예수님은 바리사이들한테 가서, 왜 바리사이들이 예수님께 원망하고 있었죠? 율법학자들이 앙심을 품고 있었죠? 교회의 권력자들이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작정을 하고 있었죠? 그러면 아이고 예수님 바쁘겠다, 그죠? 왜? 돌아다니면서 내하고 화해 좀 해도, 야들아 니 그래 생각하지 마라, 내 나쁜 사람 아니다, 내하고 화해하자, 뭐 극한다고 시간 다 보내겠네. 아닙니다. 예수님 그럴 시간이 없어요. 여기서 말하는 대상은 어두움에 빠져있는 이들이 빛을 향해 나아가는 이들 앞에 그릇되이 행한 것을 뉘우치라는 이야기입니다. 빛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이들이, 자, 의로운 이가, 자, 의로움이 뭐냐? 아무에게도 나쁜 마음 들지 않게 하는 게 의로움이냐? 아니요, 그건 그냥 이 거짓 예언자들이 하는 짓입니다. 모두에게 칭찬 들을 사람으로만 보이고 싶은 거지. 왜? 진짜 의로움은 뭡니까? 좋은 걸 좋다 하고, 아, 당신이 가는 길은 옳은 길입니다. 여기까지는 좋죠. 근데 문제는 뭐 있어요? 나쁜 길을 가는 사람에게 그리로 가면 안 됩니다 라고 해야 의로움입니까? 아니면 그리로 가든 말든, 아, 당신은 멸망으로 나아가는군요, 잘 가세요, 내 별말 안 할게, 뭐 굳이 내가 얘기해갖고 당신 마음을 불편하게 할 필요가 있겠나 라고 하는 게 의로움일까요? 이건 의로움이 아닙니다, 여러분. 옳은 길을 초대하고 그릇된 길을 끊도록 도와줘야 비로소 의로움이 완성되는 거죠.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릇된 길을 가고 있는 이에게 당신이 가는 길은 옳지 않습니다. 누군가에게 공연한 욕을 해대고 뒤에서 비방을 하고, 탐욕스럽고 돈을 사랑하고 마음속에 어둠을 잔뜩 품고 앙심을 품고 살아가는 건 옳지 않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을 때, 그럼 그들이 이렇게 얘기할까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해줘가 내 그래 하면 안 되는지 몰랐습니다. 이제 당신 말을 듣고 난 게 내 마음에 꽃이 싹 피어오르는 것 같고 마음이 아주 푸근해지고 좋네요 할 것 같아요. 아니면 지가 뭔데 내한테 그렇게 샀노? 지는 얼마나 잘 산다고 할까요? 악인들의 기본적인 속성은 그렇습니다. 자기를 선으로 이끌어주는 사람에게 흔히 부정적인 감정을 갖는 것이 보편적입니다.
그러나 그런 이라도, 그죠? 오늘 일독서에서 얘기했죠. 그릇된 길을 가다가도 뉘우치고 회개하면 그는 살 것이다. 그러니 형제가 너에게 원망을 품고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먼저 그 형제에게 가서 올바름을 회복할 줄 알아라. 그런 다음 돌아와서 예물을 바쳐야 네가 바치는 예물이 올바른 게 된다. 왜? 예물은요, 속된 말로 개나 소나 다 바칠 수 있거든요. 진정한 영혼의 깨끗함은 의로운 사람만이 바칠 수 있잖아요. 그죠? 하지만 예물은 어떤 겁니까? 예를 들어 이런 것도 있어요. 내가 사업상에 어두운 돈을 엄청 벌어들였어. 나 마피아야, 마피아. 조직폭력배. 그래가지고 갱질 해가지고 돈을 엄청 벌었습니다. 근데 이거 지옥 갈 것 같은데 안 되겠는가? 그래, 신부님 불러가. 에? <clears throat> 아이고, 우리 본당 신부님요, 내가 좀 있는데 네, 성당 하나 지어줄게. 내 20억 기타 갈게. 마피아도 얼마든지 예물을 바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예물이 그를 천당으로 데려가 줄까요? 아니죠. 그 이전에 자기가 하고 있는 불법적인 걸 멈추어야, 그리고 자기가 한 게 진짜 그릇되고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심지어 자기가 갖고 있는 걸 모든 걸 써서라도 마치 자케오처럼 내가 누군가를 속인 일이 있더라면 내 곱절로 갚겠습니다. 내 재산의 반을 가난한 이에게 주겠습니다. 그런 진정한 마음의 회개가 전제되어야 비로소 그의 예물이 뭐든 가난한 이의 렙톤 두 입이라도 의미를 갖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게 아닌 상태에서 내가 어둠 속에서 벌어들인 수많은 비용과 돈들은 모두 오히려 피 묻은 돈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가는 도중에 타협하여라고 합니다. 왜? 누가 어떻게 되는데? 누군가가 나를 고소하게 될 텐데, 사실 우리 모두는 훗날 재판정 앞에 서게 될 겁니다. 의로운 이는 그때 숨겨져 있던 의로움이 밝혀지겠죠. 그러니 고소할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고소는 누가 해요? 악인들이 당하는 게 고소입니다. 그리고 이 고소는 세상 법정과 달라서 변호사를 선임할 수도 없고 그냥 정의 그대로 이루어지는 심판입니다. 그래서 고소한 자가 누구냐? 정의가 우리를 고소합니다. 이 세상에는 정의라는 게 사실은 찾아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 돈 좀 미기마 다 해결돼요. 예. 아름아름으로 안 되는 일도 다 되게 돼 있고, 예? 서로의 서로 간의 인맥과 권력과 돈으로 해결 안 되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툭하면 로비를 하고 심지어 법까지 바꾸는 게 이 세상의 논리죠. 하지만 훗날 우리가 받게 될 심판은 정의가 우리를 법정으로 이끌고 갑니다. 그러니 가는 도중에 타협해라. 누구와? 자비와 타협해야 하는 겁니다. 이게 우리 신앙의 아름다움입니다. 우리는 정의 앞에 서지 않도록 자비를 선물 받은 사람들인 거죠. 사실 이 개념을 설명하려면 한참 시간이 들어야 되는데 지금 강론 때니까 이렇게밖에 얘기를 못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느님의 자비로움 덕분에 사는 겁니다. 여러분, 고에서 들어오면 정의대로 심판받는 것 같아요? 예? 내가 누구한테 잘못했어. 그럼 신부님 뭐라고 합니까? 주님의 기도 한번 바치세요 하죠. 그 계산이 돼요? 내가 누구한테 막 시기 나쁜 짓 하고 했는데 주님의 기도 한번 까 다 해결됩니까? 자비 그 자체인 거죠. 우리가 받고 있는 성사, 우리가 매번 모시는 성체가 자비 그 자체인 겁니다. 하느님이 우리에게 선물해 주시는 당신의 은총과 사랑인 거죠. 인간은 절대로 자신의 고유한 능력으로 의로움을 얻지 못합니다. 하느님의 자비로움으로만 의로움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타협하라는 말은 하느님의 은총 앞에 가서 그분의 은총에 자비에 기댈 줄 알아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지 않으면 마지막 한 입까지 갚기 전에 네가 갇힌 그 감옥에서 결코 나오지 못할 것이니. 사실 한편으로는 굉장히 열려있는 결말이고요. 자비라는 것에 얼마나 아름답고 좋고 우리가 기댈 수 있는 그런 영역인지, 다른 한편으로 정의가 얼마나 냉혹하고 엄정한 것인지 우리 앞에 양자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택하라고 하는 거죠. 너희에게는 기회가 있었다. 지금 숨쉬고 살아있는 동안 너희는 자비 앞에 기댈 수 있는 기회가 있다. 하지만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원하는 대로 골라가시면 됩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